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1장 11절 말씀.
와, 이 책은 정말 오래되어 보이는데?
이건 삼국시대의 역사가 기록된 삼국유사야. 당시의 역사를 연구하기 위해 아주 중요한 자료래. 하지만 그 내용을 꼼꼼히 살펴보면 실제 역사와는 다른 꾸며낸 이야기도 많대. 사람이 기록한 책이라 완벽하지 않은 거지.
완전하시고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또 성령의 영감을 통해 기록한 완벽한 책이 있는데 내가 소개해줄까?
에이, 저 알아요. 성경이잖아요.
오, 그렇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해주고 있어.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지.
삼위일체요? 많이 들어본 말 같기는 한데 도대체 뭔지 잘 모르겠어요.
하하, 그럼 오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볼까? 요한아, 나에게도 세례를 베풀어 주겠니? 제가 어찌 예수님에게 세례를... 하늘 아버지의 뜻이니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에이멘! 방금 하늘에서 나는 소리 들었어요?
들었지? 바로 성부 하나님의 소리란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우리가 믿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으로 존재하신다는 사실이 드러났지.
아, 교회에서 들어본 적 있어요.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으로 존재하시는 한 분 하나님이시고 삼위일체라고 부르잖아요. 그럼 성자와 성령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직접 부르셨어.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님을 성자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이유지.
아, 부르신 이는 아버지 부로 성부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라 불렀으니 아들 자를 써서 예수님을 성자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거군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아주 놀라운 일이 또 하나 있었지.
우와, 눈부셔라. 우와, 저것 봐! 하늘이!
정말 아름답지? 하늘이 갈라지고 예수님을 향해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왔어. 마가복음은 예수님에게 내려온 이를 성령이라고 말해주고 있어.
에이멘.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는 그 순간에 성부, 성자, 성령님이 함께하고 계셨어요.
그래, 맞아. 하나님은 이렇게 삼위로 계시지. 그리고 이 삼위는 한 하나님이셔. 사실 이것은 우리가 모두 이해하기는 어려울 수 있어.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믿고 기억해야 한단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도록.
그럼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 찬양해요. <laughs>
복습 문제를 풀며 정리해요. 성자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 하나님은 무엇과 같이 내려오셨나요? 1번 비둘기, 2번 참새, 3번 독수리, 4번 학. 정답은 1번 비둘기입니다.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으로 존재하는 한 분 하나님이세요. 이것을 다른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1번 삼위삼체, 2번 삼위일체, 3번 일위삼체, 4번 일위일체. 정답은 2번 삼위일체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